AI 쓰면서 우리가 빅데이터 빨린다 그러면 되게 불편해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주게 될 거예요. 개인정보를 주면 안 할 건데 라고 하지만 실제로 몸하고 행동하고 따로 간다니까요. <laughs> 내가 편해요. 내가 말만 하면 나중에 예약도 해주고 검색도 해주고 에이전트 AI가 붙는 건데 내 개인정보가 빨리기 때문에 에이전트 AI 안 쓸 거야. 이런 사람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주가가 많이 빠지긴 했는데 아직 이제 바닥을 잡고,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빠지긴 했지만 바닥을 잡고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트리거가 확인되지 않는 상황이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commodity 쪽에서의 그 어려움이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계속해서 이제 모니터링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세 번째 주제는 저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 주제이긴 한데 이제 전력 인프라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I 이야기를 하면 AI 반도체 이야기를 하다가 지금은 전력 인프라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엔비디아 주도 AI 반도체에서 데이터 센터 쪽으로 이제 뭔가 흐름이 바뀌고 있는 것 같다는 얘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이 내용은 제가 책에서도 굉장히 강조를 했던 부분이고요. 사이클이 10년 사이클이잖아요.
네.
그러면 10년 내내 AI 반도체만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서버 인프라 쪽으로 집중이 될 수밖에 없고, 그게 이제 가장 큰 병목이 되는 AI 가속기, 엔비디아가 이제 처음엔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이 병목이 좀 완화가 되잖아요. 완화가 되면 그 다음에 이제 관심이 가는 게 결국 데이터 센터 쪽입니다. 엄청난 규모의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최근에 아마존 같은 경우는, 아마존 웹 서비스 같은 경우는 향후 10년 동안 1,500억 달러를 투자해서 정말 엄청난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 AI하고 손을 잡고 스타게이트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게 향후 6, 7년 동안 1,000억 원, 1,000억 달러 정도를 투자하는 프로젝트였는데, 최근에 에릭 슈미트 전 구글 CEO가 스탠포드 대학 강연에서 좀 비밀을 누설해버렸죠. 1,000억 달러 아니고 3천억 달러 이상일 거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버린 거죠. 그게 생각보다 더 큰 프로젝트 규모가 된
3천억 달러면 우리 돈으로 뭐 거의 한 400조 원 정도 되는 거예요.
400조, 네, 그렇죠. 맞습니다.
400조 원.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엄청납니다. 네.
그렇죠. 그런 정말 엄청난 메가 데이터 센터가 필요해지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400조 원을 투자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뭐 어디 뭐 삼성전자 살 때도 뭐 10억, 20억 사는 게 아니고 1,000억 달러, <laughs> 3천억 뭐 이런 그런 달러라는 거는 자신감이 있지 않으면 투자 못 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네.
지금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데이터 센터가 네이버가 지금 가지고 있는 데이터 센터인데, 거기에 쓰는 스위치의 용량의 10배 이상이랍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얼마나 큰 규모로 하는지 예상이 될 수 있는 거고요. 데이터 센터가 지어지면 전기 먹는 하마잖아요.
그쵸, 그쵸.
AI 데이터 센터일 거고.
음, 음.
그리고 이제 원래 미국 내 데이터 센터 비중이 전 세계에 있는 데이터 센터 중에 33% 정도가 미국에 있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 보니까 최근에 나온 데이터 보니까 39%까지 늘었더라고요.
아,
지금 미국 내에 엄청난 속도로 데이터 센터가 지어지고 있어요.
아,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전기를 많이 먹죠. 우리가 하루에 100억 건 정도의 검색이 일어나거든요.
음,
구글링이 일어나는데 구글 검색을 한번 하면 0.3와트 정도의 전기가 소모가 되는데 우리가 챗GPT한테 답변을 받으면 이렇게 쭉 뽑아주잖아요.
음,
우리가 프롬프트 입력하면 그게 2.9와트 정도 되거든요.
음,
거의 10배 전기 소모죠.
아, 음,
그리고 우리가 DALL-E 같은 데서 이미지 뽑아주면 그거보다 6배 더 나오거든요. 텍스트보다.
음,
그리고 이제 연말에 되면 이제 동영상 소라 같은 게 나오면 여기 이제 수십 배 전기를 더 많이 먹어요. 근데 이제 요즘에 MZ 세대, 그 밑에 알파 세대들은 점점 더 이제 구글 검색 대신에 이제 챗GPT한테 많이 물어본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점점 사용 비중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전기 수요가 폭증할 수밖에 없어요. 지난 2000년부터 2020년까지 미국 내에서 전기 수요가 9%가 증가했거든요. 20년 동안.
네.
근데 향후 2020년부터 2040년까지 20년 동안 전기 수요가 38%가 폭증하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미국은 유례가 없는 전기 수요 폭증이라는 상황을 맞닥뜨리게 된 거예요. 네.
전기 수요가 증가하는 속도가 4배가 된 거예요.
맞습니다.
<laughs> 엄청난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20년 동안에 증가하던 속도보다 4배나 빠른 속도로 전기의 수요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 우리 분석하는 사람들은 그 상향 조정 속도라는 걸 또 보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이게 진짜 38%냐라고 이제 의심할 수밖에 없죠. 증가하는 속도 전망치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더 늘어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전기 공급이 안 되죠. 왜냐하면 미국 내 그리드망이라는 게 닷컴 버블 때 투자한 그리드망이 대부분이고 심지어 오래된 건 50년 된 것도 많거든요.
그쵸.
<laughs> 그러면 이거 다 바꿔야 돼요. 왜냐하면 전기를 하는 거는 많이 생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송배전에서 로스를 적게 하는 것도 중요한데 로스를 적게 하려면 최신 설비가 필요한데 지금 전부 노후화된 설비라는 거죠.
맞아요.
최근에는 네, 그렇죠.
이참에 싹 바꿔요. 이참에 싹 바꿔.
그러니까 지금 뭐 미국 단기적으로 보면 유틸리티 업체들이 굉장히 많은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거고, 약간 이게 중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에너지 transformation, 특히나 이제 태양광이나 뭐 ESS 관련 업체들, 그리고 아주 장기적으로 보면 SMR 같은 소형 원자력 같은 이런 쪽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근데 이게 정말 그 말씀하셨던 내용이 진짜 중요한데, 우선 순서를 보면은 AI로 가는 과정에서 가속기, 엔비디아가 만드는 가속기가 주목을 받았어요. 칩이 주목을 받은 거죠. 근데 이제 여기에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섰다는 얘기를 우리 상반기 때 진짜 많이 했었고, 그 얘기가 이제 주가에 반영되면서 엔비디아 주가 진짜 많이 올랐는데, 지금은 이제 어디에 병목이 있냐라고 생각해보면 이제 데이터 센터 짓는데, 근데 데이터 센터 짓는 게 지금 어려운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지을 수 있느냐.
그렇죠.
근데 저는 이제 가만히 보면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가 데이터 센터를 왜 저렇게 많이 지으려고 하나. 향후에 AI 시대에는 데이터 센터 어느 지역에 제일 많아? 이게 또 경쟁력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결국 데이터 주도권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애플이 그렇게 빅데이터를 아마존 웹 서비스나 애저 같은 것들 이제 클라우드 쓰다가 이제 on-device AI 한다고 하니까 이제 on-premise로 준비하잖아요. 사용자 핵심 빅데이터는 다 우리 서버에다가 담아 놓겠어라는 거거든요. 결국은 AI라는 게 빅데이터에 대한 주도권이 강하면 강할수록 경쟁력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결국 AI 혁명을 주도하는 건 미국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미국 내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많이 지을 수밖에 없는 거죠.
맞아요. 그쵸. 이제 우리가 21세기의 원유는 데이터다라는 얘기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것처럼 이제 데이터 그럼 저장해 놓는 게 어딘데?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를 저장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제일 많이 있을 수 있는 곳, 또 미국인 거예요.
그렇죠.
<laughs> 이게 또 미국이에요. 또 미국.
우리가 AI 쓰면서 우리가 빅데이터 빨리다 그러면 되게 불편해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주게 될 거예요. 내가 에이전트 AI를 쓰려면요, 내 개인정보를 안 주고는 어떻게 최적화를 해줘요? 그래서 사람들이 피상적으로 내가 개인정보를 주면 굉장히 내가 나 그거 안 할 건데 라고 하지만 실제로 몸하고 행동하고 따로 간다니까요. <laughs> 내가 편해요. 내가 말만 하면 뭐 나중에 예약도 해주고 뭐 어디 다 검색도 해주고 에이전트 AI가 붙는 건데 나는 내 개인정보가 빨리기 때문에 나는 에이전트 AI 안 쓸 거야. 이런 사람 거의 없을 겁니다, 아마.
과거에 중동에서 미국하고 영국이 가가지고 빨대 꽂아가지고 기름 쪽쪽 뽑아갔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돈 안 주고. 그때 이제 이란하고 사우디에서 가만 보니까 저거 가져가서 돈 많이 받고 파는 것 같은데 나한테는 안 주나? 막 이러면서 이제 싸운 게 사실 중동의 역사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때도 아무 말 못했던 이유는 뭐냐면은 그 뽑는 기술이 없어가지고 뭐 정제할 수 있는 기술이 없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가져가면 그래 가져간 대로 가져가라고 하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상황. 근데 사실 지금도 보면은 데이터를 가져가서 저장해놓고 활용하고 이걸 써먹을 수 있는 기술이 없어. 전 세계에 있는 어떤 나라에도 그런 걸 할 수 있는 기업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에만 있는 거고 미국에만 지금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게, 아, 이게 진짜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브로드컴도 그렇고 마블 테크놀로지 그리고 오라클 같은 기업들이 주목받는 게 방금 대표님 말씀하신 그런 맥락이에요. 결국은 데이터를 관리하고 정제하고 보완해주고 이런 기업들이 더, 그러니까 로우 데이터를 아무리 많이 가져와도 이걸 정제할 수 있는 기술이 없으면 소용이 없어요. 이란에서 원유 나는데 결국 석유 휘발유 수입해서 쓰잖아요. 근데 정제 기술이 없으니까 똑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정제를 못해.
예.
원유는 있어. 그냥 기름 덩어리는 있는데 여기로 휘발유를 못 만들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맞습니다. 그걸 이제 미국이 독점하겠다라는 거예요.
이미 지금 독점이 되고 있는 과정인 것 같고, 근데 그 과정을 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미국은 그 과정을 가야 되는데 거기에 병목이 뭐냐 봤더니 데이터 센터인 거야.
맞아요.
전기인 거고.
그렇죠.
그럼 거기에 돈이 들어갈 거고 우리는 투자를 거기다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런 이제 시그널을 주는 것 중에 하나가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블랙락이 또 여기도 이제 돈 냄새는 기가 막히게 잘 맡아요.
그렇죠. <laughs>
또 여기서 또 돈을 다 펀딩을 했어요. 무슨 내용이에요?
데이터 센터 쪽하고 이제 에너지, 그러니까 전기 인프라 쪽으로 이제 투자를 하겠다라는 거고요. 아마 이게 후속 투자 펀드들이 계속해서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대규모 투자가 일어날 거고요. 요즘에는 전기가 워낙 미국 내에서 부족하다 보니까 2019년에 셧다운 시킨 원자력 발전도 지금 재개 가동한다고 하잖아요.
여기 주말 동안에 그런 뉴스가 나와요.
네, 맞습니다.
네.
그게 결국 미국에서 최악의 원전 사고가 있었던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거기 이제 2019년에 이제 폐쇄를 했는데 그거라도 다시 재가동해서 지금 전기를 생산해야 된다는 거고, 거기를 마이크로소프트가 향후 20년 동안 독점으로 쓰기로 했어요. 네. 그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뭐 이런 데서 이제 공급을 해주는 거고요.
네네.
단기적으로 보면 결국은 당장 전기 수요가 폭증하면 공급해 줄 수 있는 건 결국 유틸리티밖에 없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트럼프가 현실적일 수도 있어요. 아니, 전기 수요가 폭증하는데 이 신재생 에너지 가지고 되냐.
그쵸.
그래서 우리 셰일가스, 셰일 오일 많으니까 이거 가지고 떼자 <laughs> 라는 거잖아요.
어, 어, 어.
물론 이제 이렇게 여름이 더워지고 또 가을에도 더워지고 이건 이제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거긴 하지만, 물론 이제 뭐 지구는 중요한데 국가 개인의 이기심을 어떻게 이기냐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신재생을 안 하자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트럼프조차도 태양광을 좋아한대 자기가 <laughs> 막 그런 얘기를 할 정도야.
네. 그렇죠.
왜냐면 이거 지금 찬밥 더운 밥을 가릴 때가 아니라는 거죠.
맞아요.
지금 이거든 이거든 안 할 때가 아니고 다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중장기적으로는 그래서 이제 뭐 태양광이나 ESS 쪽으로 이제 투자가 많이 일어날 것 같고요. 아마 뭐 해리스가 되면 그런 쪽으로 좀 더 이제 속도가 나겠죠. 퍼스트 솔라나 뭐 인페이즈 에너지나 뭐 이제 ESS 1등 업체 이제 플루언스 에너지 뭐 이런 회사들 좀 관심 깊게 볼만하고요.
네, 네.
아주 long-term으로 보면 이제 뉴스케일 파워 같은 이제 원전 관련 기업들 좀 관심 깊게 볼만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를 지으려고 보니까 전기가 없다. 그래서 일단 전력만 깔아라 그래가지고 전력만 지금도 여전히 계속 깔고 있고 국내에도 업체들이 계속 주가가 좀 좋은 상황인 것 같긴 한데 전기 수요를 끌어올린다는 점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보면 아까 방금 정리해 주시긴 했는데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네. 단기적으로 유틸리티 기업들은 네, 뭐
유틸리티 기업이요. 그러니까 주말 동안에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20% 올랐어요.
네, 에너지, 네, 네네.
네.
그런 회사들이 단기적으로 이제 수혜를 볼 수밖에 없고요. 중기적으로는 이제 태양광이 아무래도 미국이 사막도 많고 땅덩이도 넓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퍼스트 솔라나 뭐 인페이즈 에너지 그리고 ESS 1등 업체 이제 플루언스 에너지 같은 회사들이 이제 수혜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제 SMR 관련돼서 이제 뉴스케일 파워 같은 기업들을 봐야 되는데, 사실 국내에서는 이렇게 프록시로 보면 뭐 HD 현대 일렉트릭이나 아니면 LS 일렉트릭, 뭐 제룡전기 뭐 이런 회사들을 좀 네.
근데 그 회사들은 이제 전력망에 이제 국한돼 있는 거고, 이제 우리가 이제 얘기했던 전기 전체 그 산업에 대해서는 유틸리티 섹터를 좀 봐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고요.
네네. 네네.
테슬라는 어때요? 테슬라가 또 사실 여기에서는 또 일가견 하잖아요.
네.
또 ESS에서 뭐 엄청난 과점 사업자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사실 요즘에 보면 트럼프 관련주로 테슬라가 <laughs> 제일 수혜를 뭐 어떤 연동이 돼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피해를 받죠. 피해를 요즘에는.
네, 그렇죠.
네.
피해주이자 수혜주가 되는 것 같고요.
<laughs> 네.
그래서 테슬라가 사실 ESS 사업을 플루언스 에너지하고 거의 맞먹는 정도로 <clears throat> 큰 규모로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테슬라도 결국은 여기서 이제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음.
근데 아무래도 워낙 큰 덩어리의 회사고 사실 여기가 이제 주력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것만 있는 게 아니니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ESS를 보고 테슬라를 투자하기에는 좀 이제 어려움이 있고요.
음.
오히려 이제 해리스 관련주로는 이제 플루언스 에너지 같은 회사들이 최근에 좀 퍼스트 솔라나 플루언스 에너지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이제 미국 대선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곧 10월이고 11월이면은 대선이니까요. 글쎄요, 지금 이제 트럼프가 완전히 되는 쪽으로 갔다가 다시 이제 해리스 쪽으로 좀 많이 좀 넘어온 상황이긴 해서 어떻게 될지는 아직 이제 모르겠지만 대선이라는 그런 이벤트를 앞두고 우리가 투자 전략을 세운다면 앞서 이제 1, 2부에서 얘기해 주실 때는 일단 이게 이제 불확실성이기 때문에 반도체를 포함한 이제 메모리 업체에 투자할 때는 그런 부분을 활용해서 역으로 활용해 보자라는 아이디어를 하나 주셨고, 어떨까요? 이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이 전력 인프라와 관련돼서는 좀 어떤 식으로 이제 수혜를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사실 여기 우리가 핵심적인 기술을 부품을 납품하는 건 아니에요. 송배전이나 이런 쪽에서 아주 부가가치가 높고 뭐 어려운 기술은 아니긴 한데 전 세계 글로벌 공급망에서 중국을 배제하면 그래도 우리가 <laughs> 수혜를 보잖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이제 뭐 우리가 기회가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국내에서. 네네. 게다가 이게 그 전력망도 미국의 그 전략 물자 중에 하나더라고요.
네,
전략적 자산.
네, 맞습니다.
전력이 끊기면 이제 미국이 큰일 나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중국한테는 안 줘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수혜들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기업들이 뭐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계속해서 좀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림으로 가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이터 센터뿐만 아니라 이제 빅데이터 관련된 기업들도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빅데이터.
근데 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그동안에는 계속해서 컴퓨팅 파워 쪽만 이제 계속해서 관심을 가졌었잖아요.
네. 음.
근데 이제는 빅데이터도 점점 더 학습할 데이터가 부족해지고, 최근에 나온 이야기는 이제 scaling law라고 해서 이제 규모의 법칙을 약간 좀 더 효율적으로 하자라는 쪽으로 많이 가고 있는데, 결국 이제 scaling law라는 게 컴퓨팅 파워와 빅데이터를 많이 넣어주면 계속해서 좋아지는 그림으로, 그래서 그게 빅테크들의 CAPEX 투자를 촉발시키는 원인이었는데, 이게 이제 워낙 또 이제 금액 자체가 계속 커지다 보니까 이제 알고리즘을 좀 더 고도화해서 요걸 좀 더 효율적으로 투자하는 뭐 그런 그림들이 나오고 있고, 빅데이터 같은 것도 학습할 데이터를 좀 정제해서 넣어주면 학습 효율이 훨씬 좋아진다, 이런 데이터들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안대공학의 에러님이 한 번씩 이제 영상을 올려주시는데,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좋은 기업들 많이 보실 수 있는데, 사실 국내에는 이게 좀 애매해요.
음. 네.
빅데이터 관련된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국내 쪽에서는 찾기가 쉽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AI라는 게 그동안은 데이터 트레이닝 쪽으로 많이 이제 집중이 돼 있다가 이게 추론 쪽이 점점 더 비중이 커지면 여기서 이제 엔비디아, 탈 엔비디아 쪽으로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질 만하죠. ASIC, 서버 칩인데 자체 설계하는 빅테크들이 그런 쪽에서는 이제 브로드컴, 같은 기업들, 그리고 삼성 파운드리 쪽에서도 기회가 있는지를 좀 잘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런 쪽에서 우리가 좀 수주를 받아오는 것도 되게 필요하죠. 그러면 그런 쪽 수주에서 언제 이제 우리가 그런 걸 감지할 수 있냐면 국내 그 디자인 하우스 업체들, 네, 그런 업체들이 어느 정도 뭐 미국 빅 테크들하고 어떤 비즈니스를 하는지에 따라서 제일 먼저 이제 윤곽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쪽도 좀 관심 깊게 보면 AI가 확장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결국 우리 on-device AI라는 칩도 결국은 ASIC이거든요.
네.
네, 그런 쪽도 결국은 이제 AI 반도체의 어떤 다양화, 다변화 뭐 이런 쪽에서 이제 투자 기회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간에서 전력 인프라 이야기를 주제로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좀 보시면서 점검을 해보셔야 될 게 AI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방향을 가고 사람들의 관심이 어디서 어디로 이동하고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해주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속기, 데이터 센터, 그리고 전력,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scaling law라는 거는 결국 많이 계산하면 좋다라는 것에서 사람들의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다라는 것도 컴퓨팅이 아니고 데이터나 알고리즘 쪽에 이제 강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이야기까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월간아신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